덩케라고 그러나요? 그 덩치케미?
촬영하면서 굉장히 편하게 친하게
믿고 함께 할 수 있었고 어, 아니나 다를까 너무 편하게 현장에서 분위기도 잘 이끌어주고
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케미를 보실 수 있을 거고요.
등치는 뭐 우락부락한 애가 되게 여리고 착하고 예의 바르고 욕심나는 사윗감으로.
어, 두 분의 찰떡 같은 호흡, 그리고 너무 귀여운 호흡, 매력적인 어떤 두 분의 케미, 그런 것들을 좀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엑시트 팀과 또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
조금 다른 장르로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
감독님과 이제 두 번째 작품을 이제 하게 됐는데 되게 좋은 작업이었던 것 같고
모든 것에 다 계획이 다 있었던 것 같고
말을 안 해도 뭘 해야 하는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합들이 너무 잘 맞았고
엑시트의 주인공 용남과 악마가 이사 왔다의 길구를 합치면 이상근 감독이 됩니다.
엑시트를 사랑해주셨던 분들이 보시게 된다면 재미를 좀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새벽에는 외향적인 에너지를 잔뜩 가진 현지를 만날 수 있는 것 같고요. 낮에는 수줍음이 많은 아이 성향의 현지를 만날 수 있는
외형적인 변화, 그래서 일반 선지와는 다르게 좀 과감한 메이크업을 좀 쓰고
임윤아 배우는 본인의 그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망설임이 되게 없는 것 같아요.
엠비티아이가 있잖아요. 극 아이에 가까운 친구인 것 같아요.
영화의 캐릭터나 또 실제 캐릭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
되게 남성적인 외형을 가진 되게 멋있는 사람인데 속에는 되게 소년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.
어떻게 보면 딸을 좀 다시 현재의 모습으로 바꾸려고 노력하는 발버둥 치는
딸 역할이라고 해가지고 <laughs> 저도 그 계보에 올려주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.
연기 장인, 연기 기술자 그런 느낌이거든요. 저는.
아라와 비슷한 것 같아서 사실 특별하게 준비를 했던 건 없던 것 같습니다.
너무 마음씨도 좋고 연기도 너무 잘하고
진짜 한번 제 작품에서 만나서 작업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그 모셨던 것 같아요.
악마가 이사 왔다가 드디어 개봉을 합니다.
뜻하지 않게 작은 선물을 만났다?
숨 쉴 시간 없이 달리는 또 그런 매력도 있으니까 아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.
정말 신선한 이야기와 재미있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.
여러분, 악마가 이사왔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.